창립자이신 정대근 회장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큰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네. 행복하십니까? 네. 네, 그래요. 리브퓨어와 함께 한다면, 리브퓨어를 안내한 여러분의 리더와 함께 한다면 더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이제 새로운 꿈을 꾸셔야 돼요. 그 새로운 꿈에 리브퓨어가, 리브퓨어와 함께 여러분의 whole health가 더 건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풍요로워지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회사를 시작하게 된 것은 이천육 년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글로벌 사업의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서 세계로 나가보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제가 오늘 제러드와 테린, 레슬리 이러한 미국에서 성공한 리더를 이 자리에 초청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우리끼리만 하나? 이렇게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미국에서 최고로 성공한 성공자를 초대한 거예요. 보셨어요? 이 회사에는 누가 있다고요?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그 성공이 누구 거냐면 여러분이 그 성공을, 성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성공의 바톤을 여러분들이 쥐어받고 제러드의 성공의 종소리를 여러분들이 울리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모릅니다. 여기에 누군지는 반드시 성공자가 나옵니다. 누굽니까?
자, 가장 크게 소리를 지르는 테이블. 그 테이블에게는 제가 모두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자 누굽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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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굽니까? 오케이. 이 테이블. 이 테이블, 이 테이블, 이 테이블. 이 테이블이 지금 이 등이야, 이 등. 아셨죠? 왜냐하면 두 명이 안 일어났어, 두 명이. 예. 자, 성공자 누굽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하는데도 앉아서 이렇게, 어, 왜 앞에도 있군요, 앞에. 오케이. 자, 됐어요, 됐어요. 자, 포기하지 않은 저 팀 나오세요, 저 팀. 서 있는 팀, 이리 나오세요, 다. 그 테이블 전부 다. 예. 그 테이블 전부 다 나오세요. 예. 아, 저분들은 가장 크진 않았는데 계속해. 끝까지. 될 때까지. 아셨어요? 될 때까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 자, 이리 오세요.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특별하게 하나씩. 예. 자, 예. 어, 끝까지. 예. 네. 자, 자, 이게 우리 모이면 화이팅 한 번 더 하고 내려가야 돼. 자, 저쪽 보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제가, 제가 머물고 있는 호텔이 이렇게 보면 현대 빌딩을 짓고 있는 옛날에 한전자리입니다. 제가 올 때마다 계속 땅을 파요. 뭐 한다고요? 땅 파. 지금 팔 년째 파. 왜 파냐면 높이 올려야 되니까 아주 깊이 파는 거야. 아마 오 층짜리 올릴 것 같았으면 벌써 올라갔을 겁니다. 현대가 몇 년 팠다고요? LIVEPURE는 십칠 년 동안 팠어.
몇 년 팠다고요? 백 층 올라가겠어요? 오백 층 올라가겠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일 층에 있어. 몇 층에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이 십칠 년 동안 무엇을 팠냐면 제품이라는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cleanse, balance, build의 철학을 가진 제품으로 기초를 다진 거예요. 무엇으로 파냐고요? Compensation. 여러분이, 여러분이 모시고 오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compensation의 기초를 판 거예요. 무엇을 파냐고요? 아이티, own 아이티, back office, global one server, 전 세계 마음껏 비즈니스를 펼쳐도 될 수 있는 서버를 구축했어요. 그리고 올해 rebranding이라는 발표를 미국에서 했고 이제 한국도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어라. 리브퓨어는 이제 반석이다. 그 위에 여러분들이 집을 지셔야 돼요. 어떤 집? 정말 whole health, 총체적 건강의 집을 지셔야 됩니다. 저는 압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 자리에 계신 누군가는 whole health의 엄청난 백 층, 이백 층, 삼백 층, 사백 층, 오백 층 집을 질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소리 질렀어요? 예. 예, 끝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니까. 저는 제가 추첨을 해서 뽑으면 당첨되면 그 테이블이 다 돼. 제가 뽑는 것은 뭐라고요? 한 명 되면 다 돼. 아셨죠? 그러니까 계속 뭉, 뭉쳐 있어야 돼. 뭐 해야 된다고? 뭉쳐서 자리를 떠나면 안 돼. 아셨죠? 예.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은요, 한 사람을요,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가슴 아파요. 어떤 분은 사업의 기초, 이 한 기둥을 파면서 한 명이라고 생각해. 몇 명이라고 생각해? 제러드가 한 명이에요? 제러드를 통해서 몇 명이 나왔어요? 십만 명. 몇만 명? 권봉택 사장님이 한국에서 먼저 시작하셨어요. 권봉택 사장님이 한 명이에요? 이덕규 사장님이 한 명이에요? 저는 여러분 뒤에 저 멀리까지 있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보여요. 홀헬스의 고객들. 그걸 보셔야 돼요. 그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매일 흥분되셔야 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십 년 전보다 더 젊어졌다고. 어떤 분은 제가 사십 대, 오십 대인지 아는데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예. 더 젊어졌다고. 왜냐하면 끊임없는 에너지가 솟아나니까. 매일같이 흥분되니까. 한 명이 한 명이 아닙니다. 저는 압니다. 여러분 한 분을 통해서 엄청난 성공이 전 세계가 그걸 보셔야 돼요. 톨스토이가 지금 가장 중요한 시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톨스토이가 언제가 가장 소중한 시간이냐? 옛날? 다가올 미래? 지금. 지금. 누가 가장 소중한 사람이냐? 스쳐 지나간 다가올 지금. 여러분과 함께 있는 이 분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리브스 여러분, 여러분들을 통해서 백 층, 이백 층, 삼백 층 전 세계 글로벌도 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고요.
이렇게 땅을 팠어요. 이제 콘크리트도 태우셨고 올라갑니다. 아셨죠? 올해가 몇 층? 올해가 몇 층? 내년에는 한꺼번에 올라갈 수가 없어. 내년에는 십 층까지만 가자고요. 몇 층이요? 예. 어, rebranding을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새롭게 시작한 rebranding. Cleanse Balance Build의 철학을 가진 rebranding. 아주 이거 하는데 어, 미국의 마케팅 팀과 마케팅 전문 회사의 도움을 받아서 준비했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니, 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리브퓨어의 처음 마크는 뭐였냐면은 잎 새싹 하나로 시작했어요. 기억나세요? 그, 기억나시는 분은 오래 드신 분이야. 아셨죠? 예, 십칠 년 전, 십팔 년 전에는 이렇게 새싹 하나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리브퓨어는 뭐냐면 나무가 됐어요. 뭐가 됐어요? 저기 보시면 뭐예요? 나무가 됐어. 그런데 새로운 리브퓨어는 뭐냐면 온 지구를 나무와 물과 이렇게 하면서 온 지구를 덮는, 세계로 덮는 거예요. 뭐 옛날에 이것이 나네. 잎사귀에 싹이 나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나무가 되고 이제는 숲이 되고 어디로 간다? 전 세계로 간다. 뭐 우주는 좀 천천히 가시고 일단 지구 먼저 덮고, 제가 뭐 일론 머스크도 아니고 화성은 조금 이따 가시자고요. 아셨죠? 예, 지구 먼저 덮고 어디 먼저 덮고? 아, 저쪽은 서울 먼저 하고 아셨죠? 부산 먼저 하고 광주 먼저 하고 한국 먼저 하고 그리고 지구를 덮죠. 울산 먼저 하고 아셨죠? 네. 그래서 어, rebranding한 우리의 이제 제품들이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한국도 이제 하게 될 거예요. 전 제품들이. 그리고 어, 이렇게 검증된 제품이에요. 검증된 제품. 우리끼리 조화가 아니라 이렇게 인증된, 검증된 기관으로부터 그 제품 안전에 좋아. 이러한 제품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셨죠? 이게 중요해요. 검증된 기관으로부터 인증받은 제품이다.
그리고 우리 이제 경영자들인데 미국에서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경영자들이에요. 이분들이 뭐냐면 그래도 엄청난 성공을 거뒀던 회사의 경영자로 있다. 이것은 뭐냐면 풍랑이 일 때, 뭐가 일 때? 정말 훌륭한 항해사는요, 풍랑일 때 알아요. 아셨죠? 잔잔한 호수에서는 모릅니다. 그래도 견뎌낼 수 있는, 또 항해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경영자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험이 충분해요. 우리 셋만 모아도 백 년이 다 넘습니다. 아셨죠? 네. 경험이 뭐하다? 네. 역시 이쪽이 대답을 잘해. 다 나와, 다 나오세요. 다 나와. 빨리 이쪽. 여기 아쿠아말린 이쪽 팀. 네. 네. 자, 자, 하나씩 빨리 가져가세요. 하나씩. 예. 예. 이렇게 호응을 해야 되는데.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아니, 가면 안 돼요. 여기서 화이팅 한번 하고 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제가 하나, 둘, 잠깐, 잠깐, 잠깐. 박자가 안 맞아. 하나, 둘, 셋을 넣는데. 예, 예. 아니, 여기는 고 다이아몬드로 갑시다. 예. 자, 제가 조용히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하나, 둘, 셋. 고 다이아몬드! 예. 그리고 의학 자문단들. 박자를 맞추시라고 테이블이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박자를 맞춰서 하세요. 예. 그리고 지금까지 온 길을 이렇게 지도로 그려봤어요. 예. 자, 미국 본사도 새로운 사무실로 옮겼습니다. 이 저의 철학입니다. 저는 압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사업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은 저와 동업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동업은 뭐냐면 함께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동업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제가 행복합니다. 뭐라고요? 성공의 그게 그게 맞습니까?
동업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성공의 크기, 여러분의 행복, 이것이 곧 저의 행복이고 성공의 크기인 거예요. 여러분의 문화가 저의 문화예요. 맞습니까? 제가 임직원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는 동업이다. 비티에스티, Build Together, Share Together. 함께 만들고 함께 나누는 이 회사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모시고 오는 파트너들과 동업이에요. 맞습니까? 여러분의 파트너들이 성공해야 여러분이 성공해요. 맞습니까? 여러분의 파트너가 행복해야 여러분이 행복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뭐냐면 여러분의 파트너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성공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힘을 합쳐서 같이 나가야 됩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있어요. 아직 우리에게는 우리가 한국을 한국에서 아직 안 떴어요. 뭐 했어요? 안 떴다는 것은 우리 차례다. 뭔 차례다? 우리 차례다. 저는 확실히 합니다. 다음 한국에서 어떤 회사가 뜨냐? 우리 차례. 누구 차례? 역시 누구 차례? 우리 차례에 딱 맞춰서 오신 여러분들은 행복하신 분이에요. 우리 차례, 내 차례 라고 믿음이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돼요? 우리 차례! 여, 여기 마음에 들어, 여기 마음에 들어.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여기. 아, 이쪽 마음에 들어요, 이쪽. 하나 고르세요. 아, 자. 우리 차례. 그런데 저쪽은 너희 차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저쪽은. 너희 차례 이렇게. 여기는 우리 차례, 내 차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 차례. 우리 차례. 하나씩 다 들고. 자, 하나씩 들고. 예, 우리 뭘 하냐면 다음은 우리 차례다. 이거 한번 하고 외치도록 대표로. 예. 네.
네. 자, 여러분. 어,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laughs> 여러분, 제가 다음은 하면 우리 다 같이 우리 차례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차례, 우리 차례. 네. 안 떴으니까 뜰 차례가 됐다고. 저는 압니다. 다음 무대에 누군가는요, 저 무대에 마지막 스피치를 하시는 분이다. 예? 다음에는 분명히 마지막 스피치를 저기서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그때 나 뒤에서 저렇게 그냥 앉아 있었어. 그때 성공한 제러드의 이야기를 미국 사람 와서 얘기하는데 엄청 벌었대. 그 스피치를 듣고 나 시작했어. 예. 그런데 지금 나는 내가 이렇게 무대에 와서 그 이야기를 해. 이런 날이 온다고. 아셨죠? 네. 네. 박자가 안 맞죠? 저를 사랑하시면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어, 제가, 제가 스피치가 끝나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바로 밥을 줘. 아셨죠? 그러니까 제가 끝나면 바로 밥을 줍니다. 아셨죠? 예. 배고프면 얘기해서 끝내라고. 예. 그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국에 이민을 갔었어요. 그때 글로벌 회사를 만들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한국 사람인 네가 그것도 미국에 와서 글로벌 회사를 만든다? 영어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저는요, 제가 이 사업을 너무나 사랑했어요. 저는요, 제가 이 사업을 너무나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뭐 한 적이 없다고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것, 믿는다는 것, 그것은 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믿는다는 것, 믿는다는 것, 리브퓨어를 믿는다는 것, 제품을 믿는다는 것, 스폰서를 믿는다는 것, 플랜을 믿는다는 것. 그랬기 때문에 단 한시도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물론 하면서 어려울 때도 있죠. 맞습니까? 그러나 어려울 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과정이다. 뭐라고요? 여러분도 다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뭐라고요? 이쪽이 호응을 안 하네. 어려울 때마다 그것이 곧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니까 어려울 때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성공의 계단을 하나씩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큰 꿈을 가지신 분은 작은 시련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작은 꿈을 가진 사람은요, 작은 시련에 그냥 넘어집니다. 작은 믿음을 가지신 분은 작은 시련에, 작은 거절에 그만둡니다. 정말 확실하게 신념을 가진 사람은요, 어떠한 거절도, 어떠한 시련도, 그 시련의 과정도 그냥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즐겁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셨죠? 제가 알아요. 우리 회사에서 나보다 오래 한 사람 있겠어요? 없겠어요? 당연히 없지. 그런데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안 지쳐. 왜냐하면 알기 때문에. 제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왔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디를 가고 이천삼십 년도에 어디를 가고 이천사십 년도에 어디로 가는지 알기 때문에 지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업은 제러드가 얘기했듯이 레거시, 유산이 될 수 있어요. 유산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일수록 유산이 빠르죠. 맞아요? 네, 좋아요. 레거시. 자녀에게 우산 말고 유산을 주자고. 뭘 주자고? 리브퓨어의 홀헬스는 유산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